그게 소환술이에요. 그걸 소환술이라고도 하고 환생술이라고도 해요. 그 영을 갖다 파하는 거예요. 영파술이라고도 해요. 그게 종족마다 뭐 그 시대마다 그 지역마다 그 이름이 틀려. 영을 파한다. 파가 뭐냐? 없앤다는 소리야. 파가 파동할 때 파도인데 파할 때 없앤다 할 때를 파라고 해요. 영을 없앤다는 뜻이에요. 4차원 영을 갖다가 없애버린다. 그 영파술이라고 해요. 영파술. 그 명칭이 많아, 그걸. 이게 정확히 뭐냐? 그 새우 정령들이 있어요. 새우 정령. 새우 정령들을 갖다가 어떻게 하냐? 얘들을 갖다가 끌어들여서 어떻게 하냐? 영을 갖다가 4차원 영을 소멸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다시 어떻게 환생을 시키는 거야. 뭘로? 새우로. <laughs> 이건 뭐 우주의 법을 갖다가 다루는 거야. 그럼 이건 뭐야? 법사야. 이런 사람들 법사라고 해요. 우주의 법을 관장하는 사람들 법사라고 해요. 이게 자기 법을 다루는 게 영역대가 있어. 영역대가 있어. 영역대가 있어. 그럼 이런 일을 하는 애들은 천신계에서 관직이 꽤 높은 애들이란 거야. 그럼 천신계 대부분 사람들이 하는 거야. 초능력이야, 초능력이야. 대부분 관직이 높아. 그 신계 관직이 높은 사람들. 신계 관직이 높아. 실제로 있는 거야. 그거. 청소가 직원이 청소하는 거니까 영업이 끝난 것 같은데 가야 돼. 영업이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일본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어. 그러니까 일본에 그 저기 뭐냐 환생술이 있어. 환생술. 그러면 사람도 할 수 있나요? 사람을 환생하는 사람들이 법사가 있긴 있어요. 있어. 근데 그거는 아무한테 안 줘요. 그 능력을 누가 주냐? 우주가 주는 거야. 그러면 어때? 아래 단계부터 올라가. 그러니까 미생이죠. 미생들을 환생하는 수를 갖다가 법사 수를 갖다가 줘. 그러면 이걸 잘 하면 어떻게 되냐? 고등 동물들부터 하나하나씩 올라가. 하나하나씩 올라가. 그럼 나중에 이건 이게 미생들이 있어. 미생이 뭐냐? 이제 개미나 그 새우나 뭐 멸치 같은 애들. 이게 이런 데 미생이라고 해요. 미생의 운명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얘네들 갖다가 심판할 수 있는 법사들이 있어요. 근데 얘들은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그 이상은 못 해요. 그럼 고등동물들은 어떻게 하냐? 아무한테 안 주죠. 아무한테 안 주죠. 아무한테 안 주죠.
왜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이제 가야겠다. 가야 돼, 가야 돼. 그리고 이제 청소하는 거 보니까 갈 때가 됐어. 갈 때가 가야 돼. 이거는 찜질방 가서 먹을까? 이건 찜질방 가서 먹어. 아, 내가 눈치 봐요. 수입 봐. 다른 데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데 일본이 거기가 복잡해. 그건 그런 법사들이 있어. 그런 법사들 그쪽으로 많이 데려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거기 땅이 좀 복잡해. 복잡해. 아, 인도 땅도 복잡해. 근데 인도 땅은 해상 동물들이 그게 번잡을 하네. 해상 정령들이 그게 번잡을 하네. 하긴 하는데 일본처럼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 일본이 심해. 일본이 굉장히 심해. 그거. 왜냐면 거기가 태평양 그거 해구 지역하고 가까워서 그래. 그 괴수 정령들이 많이 들어와. 일본 쪽으로. 차라리 가깝기 때문에 거기가. 그 고질라 정령들이 와. 와. 실질적으로. 그럼 나중에 일본 사람들이 바다에다가 핵 폐기물을 많이 버려. 그러면 어떠냐? 고질라 귀신들이 와가지고 어떠냐? 한 번씩 혼내주고 가. <laughs> 와요, 와요. 자, 이게 일본 역사하고 연결돼. 일본 역사하고, 일본 역사상. 일본 역사상 나중에 귀멸의 칼날이 이렇게 정확히 나와. 정령들이 막 난리를 쳐. 사람들 막 해코지하고. 이게 제일 심한 때가 언제였냐, 일본 역사가. 총이 들어오면서 그래. 총하고 철도가 들어오면서 그게 저 문명이 들어오면서 그게 심해져. 이게 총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되냐, 막 사냥을 해. 일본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중에 얘들이 원한이 맺혀서 어떻게 되냐. 그 원령공주가 그러잖아. 원령공주 보면 그 멧돼지들이 막 공격을 하잖아. 사람들을 막 동물들이. 그때 뭐야? 총이 나와. 총으로 무분별하게 사냥을 하는 거야. 학살을 하는 거야. 이게 보통 어떻게 되냐? 총이라는 그 저기 이게 보편화가 돼. 그럼 어떠냐? 일본 사람들이 그 일본에 있는 저기 동물들을 학살을 많이 해. 그러면 일본의 정령들이 어디 오도 갈 데가 없어. 새로운 몸을 타고 나와야 하는데 다 죽여가지고 태어날 자기가 그 없는 거야. 환생을 해야 하는데.
일본에 사는 동물들이야. 그 여우나 뭐 멧돼지나 여러 동물들이 있어. 얘네들이 환생을 해놨는데 사람들이 다 학살을 했어. 총으로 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정령 상태로 해서 다시 환생을 해야 환생을 못해. 왜? 다 죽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들이 어떻게 하냐? 얘네들이 열받아서 어떻게 하냐? 인간들을 공격을 많이 해. 숲에 있는 정령들이 나중에 한꺼번에 저기 가까운 그 마을들을 갖다가 공격을 많이 해. 만만하게 봐. 그게 언제 일어나냐? 그게 에도 시대. 예전에 그게 그 스페인 상인들이 그 총 가져오고 그때부터. 그러니까 나중에 그게 어떻게 냐 천황가가 다시 부활을 해. 부활을 해. 왜? 천황가가 그걸 했기 때문에. 천황가가 힘을 잃어. 그게 언제 에도 시대야. 오다 노부나가 때 어떻게 하냐? 다 천황가가 힘을 잃어. 근데 천황가가 다시 권력의 중심에 들어와. 그게 왜 그냐? 요걸 잘했기 때문에. 그럼 그 당시에 어떠냐? 막부야. 막부 애들은 이걸 할 줄 몰라. 그 무인들이죠. 무인 막부 애들은 그걸 갖다가 어떻게 되냐? 아이씨, 그게 미신이지 뭐 그런 게 어딨냐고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막부 시대 때 그걸 갖다가 등한시하는 거야. 등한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사회적으로 이런 정령들이 막 저기 들끓어. 환생을 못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사람들을 막 공격하는 거야. 그게 그때야. 총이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일본이 그 당시에 난리가 나. 난리가 나. 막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나. 우리나라도 역사적으로 있어. 나중에 무인 애들이 나라를 세워. 그게 조선이라는 나라야. 그럼 예전에 고려시대 때는 국교가 불교야. 그럼 여기서 다 했어, 그걸. 관리를 했어요. 관리를 했어. 고려시대 때 왕실에서 이걸 똑같이 관리를 했어. 일본 천황가하고 똑같이 관리를 했어. 근데 어떻게 되냐? 조선이 들어오면서 어떻게 되냐? 이걸 다 정도전이 그건 미신이야. 깡그리 무시한 거야. 자운선상 그걸 만들어야 한다고 했어. 근데 얘가 안 만든 거야, 정도전이 그걸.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 정령이나 귀신들이 어떻게 되냐? 사람들한테 침범을 해서 문제가 많이 생겨. 조선 초기 때 이런 초자연 이산 저기 저주 같은 현상이 많이 일어나. 일어나. 그러니까 나중에 이방원이 내가 부덕해서 무슨가 해가지고 나중에 문제가 생겨. 고려시대 때는 그걸 왕실에서 했어. 근데 조선 어디 무부 애들이 조선 세우면서 그건 미신이라고 취급을 해버린 거야. 그래 그 당시에 문제가 생겨. 그 뒤늦게 그 세종대왕 때 그걸 잡아. 세종대왕 때 어떻게 하냐? 나중에 불교 쪽을 다시 해가지고 그걸 다시 쉽게 말하면 귀멸대 그 부대를 갖다 다시 만들어. 이게 세종대왕이 이걸 만들어. 세종대왕이. 그리고 그 뒤부터는 문제가 안 생겨.
역사적으로 그래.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조선이 일어나고 미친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가 고려 그것 때문에. 얘네는 고려 왕실에서 그걸 다 했어. 그러면 천황가에서 나중에 무부한테 힘을 뺏고 했는데 문제가 생긴 게 언제냐? 총이 들어오면서 문제가 생겨. 정령들을 싹 죽이니까 정령들이 환생할 데가 없는 거야. 환생할 몸을 타면 새끼를 낳아야 하잖아. 그래 환생을 할 수 있냐? 환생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정령 상태에서 사람들을 계속 해코지 하는 거야. 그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게 총이 들어오면서 문제가 생겨. 근데 어떻게 했냐? 일본이 막부 무부 시대야. 무부들은 그런 걸 뭐, 어떻게 해요? 그냥 미신 취급이야. 그런 게 어딨냐. 근데 나중에 어떻게 하냐? 사회적으로 엄청난 문제가 생기는 거야. 미친 사람들이 막 생겨. 귀신 들리고 정령들한테 미친 사람들이 막 어떻게 되냐? 막 여우, 막 파리같이 해. 에, 파리 귀신이 들어와. 그럼 파리처럼, 에, 파리처럼, 에, 이러는 사람들이 생겨. 생겨. 그 파리처럼 행동해. 에, 에, 에. 진짜 생겨. 가끔 가다 보면 유튜브에 보면 파리 짓을 하는 저기 그 이상한 저기 그 저기 퇴마를 하면 파리 귀신이 들어왔다 그래. 그럼 어때? 파리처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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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런 사람도 있고 뭐야? 파리 정령이 들어와가지고 몸을 뺏긴 거야. 그 파리 짓을 해. 파리 짓을 해, 파리 짓을 해. 그럼 어떤 정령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래. 그 몸 그럼 사마귀 귀신 들어 뭐냐? 이렇게 아. <laughs> 진짜 그래, 진짜 사마귀처럼 행동해. 이래. 사마귀 귀신이 들어온 거야, 진짜로. 뺏긴 거야, 몸을. 그런 일이 발생해, 그런 일이 발생해. 그럼 얘네들을 처단해야 그 퇴마사들이 있어야 돼. 있어야 돼. 근데 얘네들이 몰래 몰래 다 해. 근데 예전에 어때? 막부 시대 때는 얘네들 다 미신 취급을 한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막부 시대 때 미친 사람들이 많이 생겨. 미친 사람들이 많이 생겨. 그 전에는 그걸 천황가에서 그걸 다, 그 비밀리에 그걸 다 했어. 근데 나중에 어때? 천황가가 나중에 몰락을 해, 거의. 막부 시대 때. 그러니까 요 부대들이 다 해산을 해, 거의. 운영할 능력도 안 되고, 그 운영하면 막부에서 스파이 죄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그, 저기, 죄를 또 천황가에다. 그러니까 나중에 거의 해체를 해. 그러니까 나중에 막부 시대 때 어때? 미친 사람이 많이 발생하는 거야. 저것 때문에 그래. 역사적 우리나라 조선 초기 때 그래요. 그걸 갖다가 어떠냐. 퇴마 부대를 갖다가 세종대왕이 만들어. 태자 때 만들어, 세종대왕이. 그때부터 문제가 안 생겨.
그게 영화가 하여튼 나올라다 말았구나. 그러니까 일본이 그래. 이제 막부 시대 때 어떻게 되냐? 그게 문제가 많이 생겨. 막부들은 무식해. 그 영적인 걸 몰라. 그러니까 어때? 그딴 게 어딨냐? 그가 씨발 잡다 그가 미신이지 씨발놈 새끼들. 하면서 귀신이 어딨어? 정령이 어딨어? 그러니까 무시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일본 열도에 미친 사람들이 많이 생겨. 그러니까 문제가 생겨, 문제가 생겨. 그러니까 막부 시대가 오래 못 가. 오래 못 가요. 요걸 해결을 못 했던 거예요, 막부가. 근데 이게를 해결하고 민심을 잡았었는데 요걸 해결을 못 한 거야, 막부 시대. 그러면 그 당시에 그 도사 애들이 그 얘기를 해, 막부에 가서. 요 부대 만들어야 한다고. 그딴 게 어딨냐고. 미신 취급을 했던 거야. 그리고 나중에 어떠냐? 얼마 안 가서 막부가 망해. 그죠? 막부가 얼마 못 가. 그래서 천황가가 다시 어떻게 되냐? 천황가가 다시 이제 권력을 잡아. 요거 때문에. 그게 다 어떻게, 영계의 역사가 다 있어.
돌려본 게 아니라 채널 돌리다가 잠깐 틀어놓은 게 이제 집중하게 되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한 40분을 보게.
이제 가야겠다, 이제.